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명명품 육 종과 무명 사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종자성이 뛰어난 품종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단엽중투 천종입니다. 작은 작은 종자목이지만 전체적으로 자 빵빵하게 배양이 되었고요. 종자목입니다. 이 번은 어, 단엽 삼반중투 소천왕입니다. 잎장마다 무늬 발은 잘 되었습니다. 어, 엽성 아주 좋고요. 환호성은 변이 아주 좋습니다. 삼 번은 전면 금계 삼반입니다. 종자 아주 뛰어납니다. 어, 전체적으로 전면적으로 금계 삼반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여러 총 만들며 엽이, 엽의 전시작으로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사 번은 입변호복륜입니다. 엽성 빳빳한 힘이 있고요. 호복륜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네요. 작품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 번은 단군무지입니다. 중투화 소심이고요. 어, 작은, 작은 종자목이지만 전체적으로 변이 깔끔하니 좋네요. 육 번은 어, 단엽 삼반중투 소천왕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무늬 발은 아주 잘 되었습니다. 변도 깔끔하고요. 칠 번은 입변중투입니다. 색감 좋고요. 중화무늬 좋습니다. 엽이 힘이 있고요. 이 끝이 안으로 오가 있습니다. 여러 총 만들어 보십시오. 팔 번은 입변서반입니다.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에 잎장마다 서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어, 여러 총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좋은 꽃도 개화시켜 보십시오. 구 번은 호피반 백두산입니다. 잎장마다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어, 빵빵하게 배양이 되었습니다. 작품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신화눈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어, 신화눈이 성촉이 되면 초세는 더욱더 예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 십 번은 어, 두화색설 원앵두입니다. 어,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습니다. 전진촉 발전했고요. 작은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네요.
일 번부터 치수 벌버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천종입니다. 천종은 단엽 중투입니다. 또한 꽃은 중투 두화가 피고요. 어, 최고의 난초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변이 아주 좋고요. 어, 전진 한촉인데요. 잎장 하나에 스크래치 조금 있습니다. 잎끝 하나 잘린 게 있네요. 작은 건강하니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는 총 다섯 가닥이고요. 또한 신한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오에 영 점 칠, 금액은 칠십오만 원입니다. 단엽 중투 천종, 작은 작은 종자목입니다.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천종 뿌리입니다. 어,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는 다섯 가닥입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전진 한쪽에 뿌리 다섯 가닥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또한 신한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리고 엽성 어, 한 잎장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종자목이고요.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이번은 환호성입니다. 환호성은 단엽 삼반중투입니다. 엽성 진녹의 엽성이고요. 환호성은 무엇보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잎장마다 무늬 발은 잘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좋네요. 두 촉입니다. 전진 전진이고요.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육에 일 점 영, 금액은 오십칠만 원입니다. 단엽 삼반중투 환호성 어, 입실하여 촉수 늘리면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환호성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괜찮고요. 배양 상태 좋네요. 어, 그리고 자마 하나 보입니다. 엽성 아주 좋고요. 잎끝 하나 잘린 것도 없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발은 잘 되었습니다. 단엽 삼반중투 환호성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은 전면금계 삼 반입니다. 엽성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변이 아주 좋고요. 전면적으로 금계 삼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 뛰어나고요. 어, 여러 촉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촉 만들면 옆에 전시작이 될 것 같고요. 두 촉입니다. 전진 전진이고요. 치수는 십삼 점 오에 영 점 팔오, 금액은 삼십만 원입니다. 전면 금계 삼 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전면 금계 삼 반 뿌리입니다. 아, 뿌리 전체적으로 가닥수 괜찮습니다. 그리고 약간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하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전면적으로 금계 삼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그리고 변이 아주 좋습니다. 초세 예쁘고요. 여러 촉 만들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전면 금계 삼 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사 번은 입변 호복륜입니다. 초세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엽성 빳빳하고요. 까랑까랑합니다. 전체적으로 항복륜 밥도 많이 먹었고요. 호복륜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작 아주 좋습니다. 어, 잎장 하나 잎과 잘린 거 외에는 전체적으로 건강하니 좋고요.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촉입니다. 세 촉인데요. 양쪽으로 전진이 두 촉입니다. 또한 벌버 세 개 있습니다. 벌버는 힘을 실어줄 것 같고요. 치수는 십오에 영 점 팔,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입변 호복륜 어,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좋네요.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 호복륜 뿌리입니다. 아, 뿌리 괜찮습니다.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하고요. 그리고 뿌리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고요. 무엇보다 총 세 촉인데요. 세 촉 중에서 양쪽으로 전진이 두 촉입니다. 또한 전진에도 새로운 뿌리 한 가닥 또 내리고 있네요. 그리고 벌버 세 개 있습니다. 벌브는 힘을 실어줄 것 같고요. 어, 무엇보다 엽성 까랑까랑하고요. 호복륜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여러 촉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입변호복륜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오 번은 단군무지입니다. 단군은 중투와 소심이고요. 이 개체는 단군무지입니다. 어, 현재 작은 작은 종자목이지만 전체적으로 건강하니 좋습니다. 무엇보다 단군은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 끝이 아주 좋고요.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또한 벌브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십 점 오에 영 점 칠, 금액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단군무지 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호나 중투로 터뜨려 보십시오. 단군무지 뿌리입니다. 어, 뿌리 아주 좋습니다. 어, 가닥수는 총 다섯 가닥이고요. 어, 뿌리 깨끗하고 좋네요. 또한 벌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엽성 깔끔하고요. 작은 작은 종자목이지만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좋네요. 어, 단군무지는 단엽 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무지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단군무지 어, 입실하여 배양해서 호나 중투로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육 번은 소천왕입니다. 소천왕은 단엽 삼반 중투입니다. 어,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자 건강하니 좋습니다. 또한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고요. 두 촉입니다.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십에 영 점 육 전진 치수입니다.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단엽 삼반중투 소천왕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소천왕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뿌리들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하고요. 검은 뿌리 밑으로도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습니다. 또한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러면 촉수 늘어날 것 같고요. 어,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습니다. 단엽 삼반중투 소천왕 촉수 늘리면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칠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중화무늬 좋습니다. 그리고 색감 괜찮고요. 엽성 빳빳하니 힘이 있네요. 어, 무엇보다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습니다. 전진촉 목대시라고요. 크게 나왔습니다. 작은 깨끗하고 좋네요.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 세 촉이고요. 치수는 십이 점 오에 영 점 칠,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무명 입변 중투 촉수 늘리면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 어, 뿌리 괜찮습니다. 가닥수도 괜찮고요. 어, 전체적으로 뿌리 건강하네요. 그리고 엽성 빳빳하고요. 중화무늬 좋습니다. 어, 이 끝이 안으로 오가 있고요. 종자 괜찮습니다. 입변 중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팔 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어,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그리고 서반무늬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엽성에 힘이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어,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도 됩니다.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치수는 십오 점 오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무명 입변 서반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진 꽃도 개화시켜 보십시오. 입변 서반 뿌리입니다. 어, 뿌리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어, 뒷대에 검은 뿌리 약간 있지만 단단하고요. 또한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어, 엽성 아주 좋습니다. 엽성 빳빳하고요. 또한 배골이 있고요. 잎장마다 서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여러 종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어떤 꽃이 나올지도 기대도 되고요. 여러 촉 만들어서 예쁜 꽃도 한번 개화시켜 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구 번은 백두산입니다. 전체적으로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또한 초세 아주 예쁘고요. 빵빵하게 배양이 되었습니다. 잎장마다 무늬 발현 잘 되었네요. 진녹의 엽성입니다. 작품 만들기에 좋을 것 같고요. 새촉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또한 신화눈이 양쪽으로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신화눈이 송촉이 되면 더욱더 초세는 예쁠 것 같고요. 작품 만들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치수는 십삼 점 오에 영 점 구오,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호피반 백두산 여러 촉 만들어 보시고요. 또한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백두산 뿌리입니다. 아, 뿌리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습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고요. 어, 무엇보다 현재 신화눈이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그러면 촉수 늘어날 것 같고요. 어, 엽성 깔끔하고요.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이 끝 하나 잘린 것 없이 정말 좋네요. 작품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피반 백두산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원앵두입니다. 원앵두는 두화 색설입니다. 아, 색설 모양이 정말 예쁘고요. 전체적으로 자 건강하니 좋습니다. 진녹의 엽성으로 엽성 빳빳하네요. 아주 건강하고요. 잎장 하나, 이 끝이 살짝 잘린 것 외에는 전체적으로 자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습니다. 어, 전진촉이 아주 잘 나왔고요. 새촉입니다. 치수는 십구에 일 점 이 강엽이고요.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두화색설 원앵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원앵두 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단단한 갈색 뿌리고요. 아주 건강합니다. 또한 엽성 또한 아주 좋고요. 빳빳한 힘이 있습니다. 두화색설 원앵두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차근차근 눈여겨보시고요. 오늘은 종자성이 뛰어난 품종도 있습니다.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요. 즐거운 날 되십시오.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